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 로컬푸드 티비입니다. 자, 오랜만에 그 안동 농산물 공판장에 왔는데 한번 어떤 농산물이 나오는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오이. 오이 보시죠. 가격 십 킬로그램에 만 삼천백 원. 여러분들 이거 수수료 천 원 붙습니다. 수수료 천 원. 수수료 천 원 붙고, 자, 그 다음에는 마늘도 나오고요. 또 의성 마늘도 있지만은 의성 마늘 아닌 것도 있어요. 그리고 미니 밤 단호박 작은 거 이런 거. 네, 가격표 한번 보실래요? 자, 이 가격표에 이 가격표에 자, 육천 원만 플러스 하면 택배 보내드립니다. 육천 원 플러스 하면요. 그리고 요즘 고구마도 이렇게 나옵니다. 굵은 거, 트 이런 거는 이만 천육백 원. 이쪽으로 와볼까요? 이쪽으로 와보세요. 이거 상, 상은 이만 사천 원. 육천 원만 플러스 하시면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어, 이런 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 뭐든지 근데 고구마 이런 건 너무 크면은, 너무 굵으면은 이렇게 저 좀 맛있어 보이니까 품질이 좀 떨어지네요. 소백산 고구마. 자, 소백산 맛있게 생겼네요. 꿀고구마 이런 거 꿀고구마 한번 보세요. 자, 이만 오천구백 원 경매 낙찰가입니다. 이거는 경매 낙찰가고 이 가격에는 살 수 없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볼까요? 땅콩도 나오고요. 마늘 나오네. 마늘. 마늘 이렇게 묶어서 뭐 만 원, 싼 거는 만 원짜리도 있고 이만 삼천오백 원짜리도 있고 만 육천 원짜리도 있고, 어, 굵기에 따라 틀리겠죠. 이런 거는 이런 거는 적당한 크기인데 뭐 이만 삼천오백 원 쭉 있고요. 이쪽으로 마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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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이거는 의성 마늘이라고 있습니다. 의성 마늘. 이것도 다 마늘. 땅콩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인데 가격이 좋으면은 이십 킬로그램인데 십삼만 이천삼백 원. 이거는 경매 낙찰가고 여기 사시려면은 어, 경매 수수료 줘야 되니까 더 비싸겠죠. 그리고 어쨌든 팔월 한 달은 제가 아, 육, 여기에다가 육천 원만 플러스 하시면 제가 택배 보내드리겠습니다. 땅콩, 네, 땅콩, 땅콩 좀 싼 거는 이렇게 이십 킬로그램에 이렇게 나오고요.
십이만 오천 원. 좋은 거는 십이만 오천 원. 땅콩도 나옵니다. 땅콩은 요거는 소분, 소분해서 팔 수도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 감자. 뭐 식당, 식당용으로 하면 되겠네. 어우, 삼만 천구백 원. 엄청 비싸네. 삼만 천구백 원. 이거, 오, 이거, 이거 감자. 식당 반찬용. 식당 반찬용 하면
니? 이거 봤어? 가자.
가격 보여주고. 자, 빨리요. 단호박, 단호박, 빨리. 단호박도 나옵니다. 단호박. 예, 고구마 나오고 감자 나오고 이거 나옵니다.
안 보여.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네.